오 번에 에이 일이 삼, 마이너스 이다 라고 돼 있고 어 그냥 해보는 거네? 하면 됩니다. 자, 이 숫자가 똑같으면 숫자가 똑같으면 y는 x 대칭만 하면 된대. 그러면 얘는 마이 삼인 거 맞죠? 자, 그리고 숫자가 하나 커지려면, 그러니까 비원을 알면 에이투를 알 수 있는 거고요. 비투를 알면 에이쓰리가 나오는 거예요. 이런 규칙인 거예요, 지금 모양이. 그러면 같은 번호일 때 요렇게 이제 이렇게는 y는 x 대칭을 하면 되는 거였고, 대각선으로 번호가 커지려면 x좌표 일 더하고 y좌표 이 더하면 됩니다. 일 더하고 이 더하고요. 그럼 뭐 y는 x 대칭 하면 이렇게 되는 거고, 또 일 더하고 이 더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럼 또 일, 육 이렇게 될 거고요. 이렇게 했을 때 에이 팔의 좌표는 어 그러면 어 더 한번 해보자. 그럼 에이 사, 비 사 해가지고 여기다가 똑같이 일 더하고 이 더하면 이, 팔. 그럼 얘는 팔, 이. 그럼 이제 오 번은 오 번은 일 더하고 이 더하고 여기가 이제 오 번이야. 사, 구. 육 번 일 더하고 이 더하면 오, 십일, 십일, 오. 그럼 지금 이게 육까지 간 거니까 한 번 더 또 하고요. 그 다음에 일 더하고 이 더하고, 이 규칙 찾아서 하면 되는데 지금 뭐 팔, 어차피 팔 번이니까 다 한 김에. 그럼 여기는 칠, 십이니까 여기가 칠 번이니까 마지막으로 팔 번 일 더하고 이 더하면 이제 팔, 십사.